안녕하세요. 홍법 역사탐구소 박익순 소장과 함께 떠나는 주말 역사산책 시간입니다. 아, 이태원 사고의 그 후유증이 채 가시기도 전에 에, 김정은이 선물로 주었다고 하는 풍산개 두 마리를 두고 문 전 대통령이 국비 보조가 없어서 이제 못 기르겠다, 이런 아, 포문을 연 이후에 아, 여야가 지금 정쟁에 휩싸여 있어요. 아, 정치권이 정말 어린애 같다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신라 제이십칠 대 선덕여왕의 시대로 들어가서 역사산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덕여왕은 육백삼십이 년에 왕위에 올라서 육백사십칠 년까지 십육 년간을 왕좌에 머물러 있던 우리나라 최초의 여왕입니다. 삼국사기에는 진평왕의 맏딸로 등재가 돼 있는데, 기록이 돼 있는데, 화랑세기에는 진평왕의 쌍둥이 딸 두 명 중에서 둘째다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이 남편도 삼국사기에는 음갈문왕 한 사람만 올라 있는데, 이 화랑세기에는 음갈, 음갈문왕 외에도 어, 김용춘과 을제라고 하는 사람이 더 올라 있어요. 그러니까 선덕여왕은 어, 남편도 세 명이나 됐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어, 종전에는 뭐 그 탈해왕이나 미추왕 이런 사람들은 왕의 직계가 아니고 사위이면서 왕위에 오른 일이 있었고, 홍골과 진골이라는 게 이제 진평왕 때 비로소 등장을 하는데, 이 진평왕이 오십사 년간이나 왕 노릇을 하다 보니까 이제 사위나 뭐 사촌이나 뭐 이런 사람들한테 왕위를 물려, 물려주고 싶지 않거든. 오로지 자기의 혈족한테만 왕위를 계속하기, 왕위를 넘겨주고 싶은 어, 그런 그 마음이 이제 작동을 했는데, 불행히도 아들을 못 두고 딸만 셋을 두었단 말이에요. 예? 그 중에서 큰 딸인 덕만공주를 이제 화백에 의해서 어, 추대해가지고 어, 이십칠 대 선덕여왕이 예, 됐는데, 진평왕 말년에는 이찬 칠숙과 아찬 석품이 반란을 일으켰어요. 이 반란을 일으켜서 결국은 이제 그 사전에 들통이 나가지고 어, 칠숙은 잡혀 죽고 구족이 죽음을 당했고, 어, 석품도 달아나다가 백제 국경에 이르러서 뭐 어, 굶주림에 시달리다가 집으로 돌아오는 도중에 또 어, 잡혀가지고 죽었다, 아, 이랬는데, 이것이 이, 에, 칠숙의 난, 칠숙이나 석품의 난이 바로 이 진평왕이 너무 오랫동안 어, 왕노릇을 하면서 어, 거기에 딸한테까지 예, 왕위를 물려주려고 하니까 이게 이제 말이 안 된단 말이지. 그 당시만 하더라도 여, 여자가 왕위를 어, 이어받는다 하는 것이 예, 그렇게 순리적이라고는 보아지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난을, 반란을 일으켰다가 평정이 됐는데, 에, 즉위 첫 해, 에, 선덕여왕이 이제 즉위에서 첫 해인 어, 다 육백삼십이 년에는 그 화랑세기의 남편으로 어, 등장한 을제를 등용을 해서 국정을 총괄케 했어요. 다음에는 신궁의 제사를 지내고 또 이 백성들의 세금을 면제해줘서 백성들의 좀 환심을 사도록 이렇게 노력을 했어요. 예, 그럼에도 이제 불구하고 팔월에는 이제 백제 무왕이 그 서쪽 변방을 침략을 해와가지고 열세 개의 성이 함락되기도 했어요. 에, 불교를 적극적으로 그 장려를 해서 국교화했고, 어, 육백삼십사 년에는 분황사를 어, 완공을 했어. 그 전부터 어, 지어오던 분황사를. 어, 그리고 이 자장 어, 율사, 음? 아, 자장법사를 아, 당나라에 유학을 보내가지고 불경을, 불법을 좀 더 공부해 오도록 어, 이렇게 하고, 어, 불법을 좀 더 어, 공부해 오도록 이렇게 에, 시켰고, 또 한때 그 선덕여왕이 병에 시달리자 에, 그 황룡사에서 대대적인 어, 법회를 열기도 했다고 그래요. 선덕여왕은 이게 불교에 심취하다 보니까 예지 능력이 탁월했던 것 같아요. 여러 건의 예지 기록이 있지만은 어, 특히 그 초기에 그 개구리 울음소리를 듣고 그 경주의 여근곡으로 알천과 필탄이라고 하는 두 장수를 파견을 해서 거기에 잠복하고 있던 백제구, 백제의 우소 장군을 사로잡았다는 그런 기록이 있어요. 그러니까 백제가 그때 경주 지방까지 침입을 해왔었다는 거예요. 자칫 잘못하면 정말 방심했다가는 백제한테 먹히는 그런 정황이 될 뻔했는데, 이 선덕여왕이 그거를 예지를 해서 누가 어, 어떤 조짐이 있었던 것도 아닌데 단순히 뭐 개구리 울음소리만 듣고 그 여근곡으로 가봐라 뭐 이래서 우소 장군을 어, 축출을 했다, 잡, 물리쳤다 이런 어, 기록이 있는 것으로 봐서, 하여간 여왕이기 때문에 좀 나약하게 보이지 않기 위해서 이 삼국사기 같은 데서 조금 과장을 했는지는 모르지만 아, 이런 게 기록이 있어요. 육백삼십팔 년에는 또 이제 고구려에서 침략을 해와가지고 어, 칠중성을 공격을 해서 이 지금 파주 적성 쪽이죠. 어, 그런데 이때도 역시 에, 알천 장군이 나가서 어, 격퇴를 했다 이렇게 기록이 돼 있고, 어, 백제는 아버지 진평왕 때부터 계속 그 성왕의 그 에, 원한을 갚기 위해서 계속 어, 침략을 해왔는데, 예, 육백사십이 년에는 그 이제 이 무왕이 죽고 이제 의자왕이 들어서서 백제가 그, 에, 서쪽 사십여 성을 쳐서 함락을 시켜버려. 그 사십여 성이라는 건 아주 어, 대단히 에, 큰 범위지. 사십여 성을 백제한테 함락이 돼요. 그리고 이제 십일월 달에, 예, 그해 같은 칠월 달에, 에, 의자왕한테 서쪽 사십여 성이 함락이 됐는데, 몇 달 후에 십일월 달에는 그 백제 윤충 장군이 또 대야성을 공격을 해. 이 대야성은 바로 어, 신라의 금성, 어? 경주하고 직선거리를 얼마 되지도 않는, 예? 에, 그런 합천 지방, 지방이란 말이지. 그 대야성을 공격을 해가지고, 어, 그 당시 신라의 대야성의 성주가 누구냐면 김춘추의 사후인 김품, 김품석이 대야성의 성주였었는데, 이 대야성 성주가 어, 좀 방비를 소홀히 했는지 금방 그 함락이 돼버려요. 이 선덕여왕이 불교 쪽으로는 자장율사한테 상당히 의지를 했고, 또 어, 정치 군사 쪽으로는 김유신, 정치 쪽으로는 김춘추를 상당히 의지하면서 어, 정책을 어, 구현을 했는데, 이 김춘추의 사후인 김품석이 이 중대한 그 성 대야성에서 어? 방비를 잘못해가지고 함락이 됐으니까 김춘추로서도 상당히 좀 어려움에 봉착을 했고, 더군다나 김춘추의 세력이 무너지게, 무너지게 되면은 선덕여왕의 힘도 아주 땅에 떨어지는 것이지. 그래서 이제 김춘추가 고구려로 사신으로 갑니다. 그때 당시에 이제 보장왕이 고구려 왕인데, 자, 우리 그 백제가 이렇게 우리를 침공을 자꾸 하니 고구려 당신네들이 좀 도와주십시오 하고 김춘추가 보장왕한테 가서 사정을 하니까 보장왕이 뭐라고 하냐면, 너희 나라가 진흥왕 때 우리 신라 땅을 빼앗은 그 죽령 이북의 땅을, 죽령 이북의 땅을 반환해라. 그러면 내가 백제 쳐들어가는데 힘을 합치겠단 말이지. <laughs> 그러니까 김춘추가 그걸 받아들일 수 없는 제안이지. 그래 단호하게 거절을 하니까 보장왕이 김춘추를 옥에 가둬버렸어. 이 소식이 신라에 전해오자 선덕여왕이 그러면 김유신 장군한테 김춘추를 좀 구해와라. 김, 김춘추가 군사를 몰고 어, 이북으로 어, 죽령 한강 이북의 땅으로 어, 접근을 합니다. 고구려 국경 지역으로. 그 소문이 이제 보장왕한테 귀에 들어가고, 또 김춘추도 이때 그 좀 너무 그 솔직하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아, 나를 풀어주면 내가 가서 왕을 설득을 해가지고 죽령 이북의 땅을 고구려에 반환하겠습니다. 이렇게 약조를 하고 보장왕한테 풀려났다고 그래요. 물론 이제 보장왕도 김춘추가 거짓말을 하는 것이다, 김춘추가 임기응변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했지만, 또 신라하고 고구려가 그 싸움을 해서 뭐 이득이 없어. 고구려의 지원 요청이 안 되니까 또 당에 건너가서 아, 당나라에 구원 요청을 해. 근데 당에서도 거절을 해. 아, 당도 이제 고구려하고 싸움이 급급한지라 아, 신라에 그 구원을 해줄 사실 여력이 없는 거지. 예, 그런데다가 자, 여왕이니까 말이지, 예? 깔보고 그런다 하는 식으로다가 멸시를 해버려. 고구려의 동맹을 요청했다가 거절당하고, 또 당나라에 도움을 요청했다가 그것도 거절당하고, 그러니까 신라에서 자구책으로 이제 김유신이 대야성은 빼앗겼지만은 그 이외에 다른 쪽을 급습을 해가지고 다른 쪽을 급습해가지고 백제의 일곱 성을 빼앗는 성과를 올렸어요. 그건 좀 미미하기는 하지만은 육백사십사 년에 그 이듬해 당나라가 드디어 이제 고구려로 쳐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육백사십오 년에 안시성에서 대패하기는 했지만은 그때에 에, 신라에 요청을 해. 아, 신라에서 당나라에 에, 군사지원 요청을 했을 때는 거절을 하던 에, 친구들이 이제 자기들이 이제 고구려하고 싸움을 할 때는 아, 신라한테 자, 우리가 고구려를 칠 테니 너희 나라에서도 좀 에, 후방에서 공격을 해라 해서 신라에서 삼만 명의 군대를 에, 모집을 해가지고 삼만 명이 에, 북으로 어, 쳐 올라갑니다. 그런데 이 당나라가 고구려를 쳐서 이겼으면 괜찮은데 안시성 싸움에서 육백사십오 년 안시성 싸움에서 당나라가 또 대패를 했단 말이지. 그리고 이제 신라가 고구려를 지원하기 위해서 북방으로 쳐 올라가니까 아, 이 남쪽이 이제 비어 있단 말이지. 예, 그걸 이용해서 백제가 또, 어, 신라를, 어, 쳐들어가. 그 백제가 신라를 쳐들어가서 김유신이 뺏은, 어, 일곱 성을 도로, 어, 탈환을, 에, 해버렸어요. 자, 이렇게 되니까 선덕여왕으로서는 정말 궁지에 몰린 거예요. 대야성 빼앗겼지, 고구려한테도, 어, 지원을 못 받지, 당나라에서도 지원은 못 받고 당나라의 요청으로 군대를 파견했다가 이기지도 못하고 오히려 백제한테 침공을 당했지. 자, 이렇게 되니까 자, 여왕으로서, 여왕으로서 이 한계에 도달한 것이 아니냐, 이런 그, 어, 해의심이, 예, 백성들한테도, 어, 나돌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어, 드디어 이제, 자, 이게 임금을, 왕을 보필할 수 있는, 에, 사람을 좀, 예, 예, 바꿔야 되겠다. 그래서 비담이라고 하는 그 김용추의, 에, 형인 비담을 상대등으로 앉혀요. 상대등이 지금 뭐, 어, 국무총리나 마찬가지 아니에요? 상대등으로 앉혀서 국정을 이제, 에, 수습을 하고 민심을, 어, 다독거리도록 이렇게, 에, 결단을 내렸는데, 이 비담과 이제 김용추는, 어, 형제간으로서 그 진지왕의 아들들이에요. 예, 진지왕의 아들들인데, 에, 그 진지왕이 폐위가 됐기 때문에 사실상은 진지왕의 아들들이 그 후계를, 에, 이어가야 되는데, 이 진지왕이 폐위가 됐기 때문에, 에, 성골에서 진골로 격하가 된 거란 말이지. 이런 그 비담을, 어, 상대등의 자리에 앉혀서 결국은 이제 국정을 좀 조금 전국을, 전국의 혼란을, 어, 수습하고, 어, 선덕여왕의 그 지지도가 떨어지는 것을 만회하기 위한, 어, 그런 정책을 펴게 되죠.
예, 육백사십오 년 그해 그 자장율사가 이제 이 당나라에서 돌아와서, 자, 이게, 예, 아무래도 불심을, 불력을 등에 업고 국난을, 예, 회복하는 게 좋겠다. 이래서 황룡사, 진흥왕 때 세워진 그 황룡사, 아, 아름답기로 유명하죠. 그 황룡사의 구층탑을, 아, 세우도록, 예, 건의를 해. 그래서 선덕여왕이 그 김용춘한테, 예, 지시를 해가지고 그, 예, 구층탑을 세워라. 그 구층탑이 높이만 팔십 미터가 된다고 그러니까 뭐 지금, 어, 아파트 이십 층 건물 정도 높이라고 그래요. 어, 그 정도의 거대한 그 탑을 세우는데, 당시에 그 이 건축실이, 예, 당시에 그 탑 제조술이, 예, 백제에 따라가지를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백제에, 예, 요청을 해가지고 백제의 기술자 이백 명을, 어, 지원을 받았어. 그 책임자로서 이제 아비지라고 하는, 예, 건축가가, 아, 이 구층탑을, 황룡사 구층탑을 세웠다고 하는데, 이것이, 예, 불행히도 전쟁에, 예, 예, 불이 타가지고 지금은 터만 남아있죠. 이런 황룡사 구층탑을 세웠는데 그 구층의 탑마다, 층층마다, 아, 적국의 아홉 개의 주변 적국의 나라 이름을 새겼다는 거야. 그래서 이 부처의 힘으로 외적의 침입을 물리치겠다고 하는 그런, 에, 아주 간절한, 음, 예, 기원이 담긴 그런, 아, 탑이라는 거죠. 이렇게, 에, 그런데 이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어, 이 선덕여왕의 지지도는 자꾸, 어, 추락이 돼. 예, 그러니까 이 상대 등으로 있던 비담, 어, 비담이 이제 염자라고 하는 사람하고 같이, 예, 힘을 합쳐가지고 반란을 일으켜. 자기가 이제 왕이 되겠다는 거지. 사실은 비담이 왕이 될 만한 그런 서열에 있었지만은 이 진평왕이 워낙 오랫동안 왕 노릇을 하면서 성골 세력이 아니라고 하는 이유로 제외를 시켜서 불만은 많이 남아 있었겠죠. 그 이때 이게 선덕여왕이 그 여왕으로서, 어, 정치를 잘 못한다. 아, 이래서, 어, 소위 그, 어, 여주불능, 어, 설리라. 어? 여주, 어? 여자의, 예, 여자 주인이, 여자 임금은 불능설리라. 어? 그 정치를, 어? 잘 할 수가 없다. 아, 이런, 어, 이치를 내걸고, 어, 반란을 일으켰어요. 염자하고 같이 명활성에서. 아, 이것이 이제 육백사십칠 년 일월 초인데, 아, 불과 십여일 만에 김유신 장군에 의해서 아, 토벌이 됐다고 그래요. 아, 그래서 이제 선덕여, 김유신 장군에 의해서 토벌이 됐는데, 아, 이때 선덕여왕도 이미 나이가 뭐 사실 뭐 사십 세, 에, 뭐 아마 사십 대에 왕후에 올라가지고 십육 년이니까 뭐 거의 환갑 나이가 돼서, 어, 선덕여왕이 사망을, 어, 일월 팔일 날 사망을 했다고 그래요. 그리고서 일월 십칠일 날, 에, 비담의 난이, 예, 비담의 반란이 평정이 됐다고 하니까 불과 뭐 한 열흘밖에 존속이 못 됐지만은 어쨌든 간에 이 선덕여왕은, 아, 왕이 왕후에 오를 때부터, 아, 그 진평왕 때에, 어, 진평왕 말년에 칠숙의, 아, 난으로 인해서, 어, 참 그 방해 세력이 있었고, 또 말년에는 그, 에, 당숙, 어? 말년에는, 에, 당숙인 비담이, 에, 또 반란을 일으켜서, 어, 왕후에 오를 때에서, 왕후에, 에, 오를 때도, 어, 그런 반대 세력이 있었고, 또 말년에, 에, 왕좌에서 내려갈 때도, 어, 반란 세력이 있었고, 제후 중에는 에, 백제의 침략에 시달리고, 어, 또 고구려나, 아, 당나라에서, 어, 여왕이라고 하는, 아, 그런 멸시를, 아, 당하고, 어, 여러 가지 참, 아, 어려운 상황에, 에, 처해 있다, 처해 있었다고, 어, 봐집니다. 아, 선덕왕이, 선덕여왕이 죽고 마지막 성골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진평왕의 동생 반갈문왕의, 에, 딸인 선덕여왕의 뒤를 이어서 왕후에 오르는데, 아, 이 사람이 이십팔 대 아, 진덕여왕이 됩니다. 역시 이제 선덕여왕의 뒤를 이어서 여왕이, 에, 두 명이 탄생하는, 에, 그런, 에, 시기가 되죠. 아, 이 지금까지 선덕여왕의 시대에 들어가서 역사 산책을 해봤는데, 에, 진덕여왕 이후, 음, 이십팔 대 진덕여왕의 시대에는 또 어떤 일이 있었는가, 아, 다음 주에, 에, 계속, 어, 해서 역사 산책을 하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